이거 질문 좀 받고 할게. 가봅시다. 이어서 숙제검사 이따 하고 가볼게요. 더개념. 더개념 보니까 그 평행이동 쪽에는 질문이 거의 없고 대칭이동 쪽에 질문이 있더라. 어디냐면 140쪽. 더개념 140쪽. 더개념 140쪽에 7번부터 21번까지가 숙제였고 질문 받을게요. 성현이.
13번.
10.
3번.
13번. 더 불러. 불러. 더 불러.
18번.
10.
8번.
8번. 더 불러. 주은이, 희원이.
17번.
17번. 더 불러.
20번, 21번, 21번.
20번 그리고 21번.
네.
또
16번.
16번. 자, 시작해볼게요. 자, 13번부터 가봅시다. 어떤 원이 있는데 X축으로 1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하고 Y는 X까지 대칭이동하래. 그런데 두 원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날 때 두 교점 사이의 거리. 자, 13번. 첫 번째 원이 있고 평행이동, 대칭이동 해가지고 원이 생겼어. 평행이동, 대칭이동 할 때 반지름 바뀌어 안 바뀌어? 하나도 안 바뀌었어? 자, 교점. 보이죠? 사이 거리 구하래. 이거. 현 길이 구하는 거지? 현 길이, 접선 길이 다 무슨 고라스로 푸는 거야? 피타고라스. 자, 그러면 이 원의 중심도 있고 이 원의 중심도 있을 거 아니야. 연결할게. 자, 연결하면은 위에 아래 서로 대칭인 도형이 원이니까 2등분 되겠지. 근데 중심에서 어떤 발을 내려야 2등분이 돼, 현이? 수직으로 내렸어야겠지? 표신 다 있고 피타고라스 하려면은 마지막 보조선 들어가야겠네. 반지름. 짜잔. 됐니 여기까지? 자, 이제 가봅시다. 첫 번째 원의 중심과 반지름 좀 얘기해줄래? 암산, 윤재.
<clears throat> 1,3.
몇 콤마? 마이너스 1 콤마 3이고 반지름은 3.
3.
됐지? 자, 여기 마이너스 1 콤마 3이고 반지름 3 이하까지 표시했다잉?
네.
됐죠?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은 이동한 거. 보여요? 이동한 거? 자, 얘를 무슨 축으로 움직였어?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 이동하면 몇 콤마 몇 되죠?
0, 2.
0 콤마 2. 0 콤마 2를 Y는 X 대칭하면 몇 콤마 몇 되죠?
여기까지 왔네. 됐지. 자, 그러면 이 중심부터 이 중심까지 점과 점 사이 거리 암산해봐. 빼서 제곱 빼서 제곱 루트 얼마? 3루트 2지? 근데 얘랑 얘랑 대칭이니까 이 길이 똑같을 거 아니야. 3루트 2의 반이니까 얼마?
루트 3루트.
2분의 3루트 2. 됐지? 자, 물어볼게. 요 밑변에다 몇 배 한 게 3이야?
루트
루트 2배지? 그럼 몇 대 몇 대 몇이라는 거야? 1대 1대 루트 2. 그러면 요 길이랑 요 길이 똑같다는 거지? 근데 문제에서 원하는 게 얘가 아니라 이거 두 배를 원하지? 그래서 요거 두 배 하면 답은 3루트 2. 질문해, 지민이. 이해 안 되는 거. 방금 이해했어, 지민이?
네.
거짓말. 자, 16번. 정사각형의 평행이동과 대칭이동으로 막 옮기래. 그럼 또 다른 새로운 정사각형 만들어졌겠지? 합동인 걸로? 그랬을 때 뭘 구하라고 하냐면 이 정사각형 대각선의 교점 구하래. 아! 정사각형은 서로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하지 둘 다. 이 점 찾는 거잖아. 그럼 누구를 움직이면 돼? 원래 거에. 얘를 움직이면 되겠지? 이해돼 여기까지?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어떤 이동했는지 추적하자. 간다. X, y가 y, x로 바뀌었지? 뭐 대칭? Y는 Y는 x.
X.
자, 그러면 f, y의 x는 0까지 됐지? 자, 근데 대칭이동 끝났니? 더 해야 되니? 더 해야 되지? 누구의 부호가 바뀌었어? Y의 부호 바뀌었지? Y 부호 바꾸는 건 무슨 축 대칭?
X축 대칭.
X축 대칭. 그래서 F의 Y 부호 바꿔서 여기까지 왔어. 됐니 여기까지? 자, 이제 평행이동 갑시다. 평행이동. 이거 점이야 도형이야 이거?
도형.
도형이지? 평행이동. X 대신에 뭐가 들어가 있죠? X-2. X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
이만큼.
이만큼 평행이동. 도형의 평행이동, 대칭이동 할 때 Y 앞에 부호 다르면 어떻게 하랬어? 꼭 묶어봐 그래야 보여라고 했지. Y축으로 얼만큼 평행이동?
마이너스
마이너스 3만큼. 자, 이제 이동시켜볼게. 점 A 좌표가 0,4, 점 C의 좌표가 2,4지. 중점 암산 더해서 반 나눠주세요. 몇 콤마 몇? 1,4. 1,4 맞아 아니야? 더해서 반 나눈 거. 자, 1,4를 자, 첫 번째 y는 x 대칭하래.
맞아요.
준환이 몇 콤마 몇 바뀌어? 4,1. 4,1을 x축 대칭하래. 서우 몇 콤마 몇으로 바뀌어?
그 4, 마이너스.
그렇지. 됐지? 자, 이거를 x축으로 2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하면 더하면 되지? 더한다. 지민이 몇 콤마 몇?
6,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답은 6, 마이너스 4. 그래서 6에서 마이너스 4 빼면 답은 10. 됐니? 그래서 도형의 이동경을 추적하시고 얘 구하는 거니까 저기서부터 점으로 그렸다. 정리. 17번. 17번. 어떤 도형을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하고 점대칭 시켰더니 직선되었대. 원래 도형은 뭐라는 거야? 원래 도형도 직선이었겠지? 갑시다. 어떤 직선을 x축으로 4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할 때 기울기 안 바뀌었죠? 그 다음에 얘를 Y축 대칭하래. 기울기 바뀌었겠지? 그 다음에 얘를 2,1 점대칭 시키래. 점대칭하면 기울기 바뀌어 안 바뀌어? 점대칭하면 기울기 바뀌어 안 바뀌어? 점에 대한 대칭 안 바뀌지?
안 바뀌어요.
몇 도 회전이라 그랬어?
360도. 180도 되죠.
180도 회전이라 그랬어. 됐지? 그랬더니 이 직선이 누구냐면은 2x 더하기 3y 빼기 1은 0이고 처음 거 구하래. 오늘 또 냈어. 처음 거 구하는 거. 알겠지? 복습 문제 처음 거 벌써 자면 안 되고. 자, 시작할게. 나 뭐 할 거냐면 기울기를 먼저 구할게. 기울기. 자, 요 직선의 기울기 m이라고 할게. 평행 이동할 때 기울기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었지? 자, y는 mx 플러스 n인데 y축 대칭하면 x의 부호 바뀌지? 그럼 여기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m으로 바뀌었지? 그거를 점대칭시키면은 기울기 안 바뀌니까 똑같이 마이너스 m이겠지? 자, 기울기 몇 분의 몇이에요? 알려주세요. 마이너스 3분의 2인 거 보여 여기? 얘가 마이너스 3분의 2라는 거는 원래 기울기가 얼마였다? 3분의 2였다까지 왔어. 자, 나는 얘 구할 거야. 됐니? 자, 원래 거 기울기는 3분의 2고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위에 있는 점 하나 골라서 다시 절로 보내줄게. 자, 제일 만만한 점 하나만 얘기해줄래? X가 2면 자, 2 넣어봐. Y 얼마야?
마이너스.
됐지? 자, 갑니다. 자, 다시 돌아간다. 자, 2,1에 대하여 대칭 이동하면 1로 갔지. 보이니?
얘랑 얘의 중점이 2,1 나오려면 더해서 2배 되면 되지?
네.
4 되려면은 2, 2 되려면 얼마? 3, 2,3. 더해서 반 나눈 거. 중점. 맞음? 아무거나 하나 골라서 옮기고 있어. 자, 이놈을 다시 무슨 축 대칭하면 돼? Y축 대칭. 누구의 부호 바뀌죠? X부호 바뀌었지?
네.
자, 여기서 조심. 이제 평행이동 했던 걸 다시 반대로 가니까 반대로 갈 때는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해야 돼?
마이.
마이너스 3만큼. Y축의 방향으로 얼만큼? 2만큼 반대로. 갑시다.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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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마이너스 3만큼 2만큼 마이너스 5,5로 바뀌었네. 됐니? 그래서 저기 있던 점 일로 하나 옮겼어. 자, 그리고 문제에서 뭐를 구하라고 하냐면 원래 직선. 기울기가 얼마냐면은 3분의 2. 자, 근데 몇 콤마 몇 지나냐면은 마이너스 5,5 대입해서 0 돼야겠지? 자, 마이너스 5 넣어. 5 넣어. 마이너스 25 없어지려면 플러스 25 하면은 이게 답이야. 됐니? 그래서 거꾸로 가는 거 연습할 수 있으면 해라. 18번은 시험에 냈던 문제지. 맞아, 아니야? 18번 봐봐. 문제 읽어봐, 18번.
아, 예, 맞아요.
맞지? 자, A랑 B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 x 마이너스 3y 플러스 2는 0이래. 그런데 A와 B를 어떤 점 P에 대하여 대칭시키래. 대칭시키면은 반대로 가서 반대편을 찍히고 반대편에 가서 찍히는데 이 두 점을 지나가는 도형도 직선인데 어떤 도형이지? 점대칭이니까 평행한 도형 나오겠지. 180도 회전. 됐지? 자, 그럼 이 직선은 이 부분 똑같을 거 아니야. 얘는 x-3y 플러스 k는 0이지까지 이래. 평행하니까. 근데 문제에서 알려줬어. A'의 좌표가 얼마다? 마이너스 2,7이다. A 마이너스 2 넣고 7 넣으면 이제 k 나오죠? Y는으로 정리하시면 되겠다. 옷 벗어. 졸리면 물 마시고 와. 자, 20번. 4,0이 있는데 4,0을 반으로 접었더니 마이너스 2,2가 됐대.
자, 종이를 접어서 이 점이 이쪽으로 간 거지. 그럼 무슨 선이 존재하냐면 접은 선이 나타나겠네? 접은 선. 뭐야 이거 접은 선? 접은 선 어떻게 나와? 두 점 A, B에 대하여? 그냥 넘어가니? 이 점이 선에 대해 넘어갈 때? 선대칭할 때 무조건 같은 거리를 넘어간다 그랬고 어떻게? 수직으로 넘어간다 그랬지. 수직과 이등분. 그치? 자, 그럼 파란 색깔 선 먼저 구할게. 중점. 중점 좌표 더해서 반 나눠, 더해서 반 나눠. 1,1이죠? 자, 파란 색깔 기울기. 파란 색깔 기울기 얼마? 6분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분의 1. 자, 그러면 수직한 노란 색깔 접은 선, 수직 이등분선 기울기 얼마예요? 3이요. y는 3x에 지나가는 점 1,1이니까 1 넣어서 1 나와야 돼. 그래서 여기까지 완성. 이게 접은 선. 자, 그런데 어떤 점을 다시 대칭 이동시키라고 하냐면 같은 방법으로 4, 마이너스 10을 옮겨주래. 자, 4, 마이너스 10이 한 요 정도 있겠네? 보이죠? 얘를 같은 선으로 접어주래. 절로 넘어갔지? 어떻게 넘어가? 그냥 넘어가? 선대칭은 같은 거리를 넘어가고 수직으로 넘어가서 찍힌다. 이 점 구하래. 이해됐어 여기까지? 자, 그럼 물어볼게. 오늘도 이거 시험에 내서 점 구하는 거. 자, 빨간 색깔 직선 먼저 구할게. 빨간 색깔 직선은 기울기가 얼마일까?
아니,
마이너스 3분의 1이겠지? 노란색이 수직이니까. 자, 마이너스 3분의 1짜리 어떻게 생겼어? 그냥 쓸게. 이거 이해돼? 마이너스 3분의 1. 그런데 지나가는 점은 누구야? 4, 마이너스 12지까지 이해되니? 이거 왜 구했어? 나 이거 왜 구했어? 빨간 색깔 직선도 알고 노란 색깔 직선도 알지? 그러면 두 직선에 뭘 구할 수 있지?
그쵸.
교점좌표 구할 수 있지. 교점 어떻게 구하면 돼?
열,
연립하면 되지. 연립. 마이너스 3분의 1x 더하기 3분의 4 더하기 마이너스 3분의 30 얼마야? 3분의 26. 연립. x 구해. 뭐 나왔어요? x는? 윤재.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3이에요?
다시
마이너스 2예요? 또 다른 분. x 얼마?
연립한 거 뭐 나와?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로 할게. 마이너스 2 콤마. 노란 색깔 위에 점이니까 마이너스 2 넣어주면 마이너스 8. 됐어요? 됐어? 자, 그럼 저 점 어떻게 구해? 더해서 2배 되게 더해서 2배 되게 할 수 있어? 윤재, 이해 안 되는 거 질문해봐.
됐어요.
됐어? 자, 더해서 마이너스 4 나오려면, 더해서 마이너스 16 나오려면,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8, 마이너스 6. 우진이 질문해. 자, 우진아, 빨간 색깔 직선 구한 거 이해돼?
네.
노란색이랑 연립해서 교점 구한 거는 그냥 이거 풀어주면 되지?
네.
그랬더니 x가 마이너스 2래.
네.
X가 마이너스 2니까 y좌표 마이너스 8인 거 보이니?
네.
그럼 얘랑 얘랑 중점이 얘니까 이거 구할 수 있다, 그치?
아, 네.
준환이 질문해.
네.
됐어? 이거 하자. 21번. 21번이 상상이 잘 안 되더라, 문제가. 21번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헤이, 질문해. 이해 안 되는 거. 그거 질문해.
그, 네.
이거?
하고 다음부터.
이거?
네.
빨간 색깔 직선 구했지?
네.
됐지? 근데 이 점을 넘어간 저 점 구하는 거거든? 이 점?
네.
자, 빨간 색깔 직선이랑 노란 색깔 직선 교점 생겼지?
네.
연립하면 교점 나오겠지?
네.
교점에 무슨 좌표 나와? X좌표 나오지?
네.
왜냐면 x에 대한 방정식이니까. 그랬더니 애들이 x가 마이너스 2가 나왔대. 따라서 x에 마이너스 2 넣어주면 y는 마이너스 8이지.
네.
근데 우리가 이 점이 절로 넘어갈 때 같은 거리로 넘어가잖아. 그치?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해서 반 나눈 게 이거다 해서 저걸 구하는 거야. 중점이 여기서. 중점하고 수직. 21번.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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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자. 21번. 어때? 주은이 풀었어? 이 문제가 글이 이해돼? 글이, 글. 글이 이해가 돼야 돼, 글. 여기 준다잉. 민수 여기까지 이해되고 있니?
네.
네. 자, 어떤 원을 여기 중심 대칭이동, 평행이동 했을 때 얘랑 합동인 원이 다시 생기지. 근데 그 합동인 원이 다시 이 원의 중심을 지나간대. 그렇게 합동인 원 컨트롤 C 해서 컨트롤 V 해서 붙일 건데 이 중심을 지나간대. 이렇게. 됐지? 이랬어 여기까지? 자, 그런데 어떤 선 대칭이라고 문제에서 써있어? X는 X는 A 대칭하면 그렇게 나오지. 자, 그럼 물어볼게. 이거 두 개 합동의 원이잖아. 맞니? 그러면 C 원도 첫 번째 뭐냐 이거 대칭 이동한 이 원도 어디 지나가? 요 원도 이 원에 중심 똑같이 지나가겠지. 합동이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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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첫 번째 원 중심 좀 구해주세요. 2, 0. 반지름 얼마야? 암산. 4. 자, 그럼 물어볼게. 나 중심 지나가게 그렸어. 근데 합동이니까 반대쪽도 똑같이 중심 지나갈 거야. 자, 이 길이가 반지름 4죠. 맞지? 대칭이니까 이 길이 똑같이 나눠줄 거 아니야. 됐지? 자, 물어볼게. X는 A 대칭이니까 Y좌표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겠지? 물어볼게. 얼마야? 2에서 4 더하면 6.
6.
이해돼 여기까지? 이거 이해돼 안 돼? 여기 2,0이 있는데 X는 A가 이렇게 생겼잖아. 위로 가잖아. 맞지? 이렇게 Y좌표 안 변한다고. X는 A가 Y축의 수직이니까. 자, 나왔어. 그러면 얘랑 얘랑 중점이 A지. 2하고 6 중점이 얼마예요? 더해서 만나는 거? 4. 그래서 A는 4. 자, 구했고 문제에서 뭘 구하라고 하냐면 다시 이 원을 직선 대칭시키래. 원을 어떤 직선에 대하여 대칭시켰더니 원하고 접한대. 대칭 이동한 원이. 자, 접하게 그릴게. 자, 대칭 이동해서 똑같은 원 만들었지? 접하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이지? 그러면 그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가 이렇게 지나가겠네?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b. 이게 c. 이해돼? 얘를 직선 대칭해서 넘겨서 둘이 접하려면 얘랑도 같이 접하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림 이해돼? 그럼 저건 필요 있나 없나? 사실 필요 없지. 요것만 있으면 되잖아. 원하고 직선 접하네. D는 R. 자, C 중심이 2,0이고 반지름이 4라며. 중심부터 거리지. 그게 반지름일 거야. X 더하기 Y 빼기 B는 0, 중심 2,0, 그 거리가 얼마다? 반지름 4다. 자, 루트 2분의 2 빼기 B는 4. 2 빼기 B는 플러스 마이너스 4루트 2. 맞냐 여기까지? B는 2 마이너스 4루트 2 또는 B는 얼마야? 2 더하기 4루트 2. 자, 두 개 나왔고 문제에서 뭘로 구해주래?
양수.
양수. 어떤 게 양수냐면 이거다. 자, B 구했고 A 아까 구했고. 마무리. 정리.
고쟁이 46, 44쪽. 고쟁이 43, 44쪽. 접선 방정식 스텝 1. 고쟁이 43, 44 스텝 1. 혹시 잘 몰라서 못 풀었다 질문 있니? 43, 44쪽 접선. 희원이. 괜찮아요? 넘어갈게. 자, 어디로 오시냐면 도형의 이동 59, 61쪽까지. 59에서 61쪽까지 질문 있니? 주은이. 59에서 61쪽. 괜찮아요? 만수 질문 있니? 없지? 자, 그러면 5분만 쉴게. 5분 쉬었다가 진도 나갈게. 그동안 숙제 검사 못한 거 할게요. 자.